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종잣돈 메이트 아바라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억 모으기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일억 모으기 컨텐츠가 유튜브 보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해서 일억을 모았어요. 저렇게 해서 일억을 모았어요. 이십 대인데 일억을 모았어요. 이런 내용들을 볼 때마다 저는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누구보다도 이십 대에도 짠테크를 했지만 일억을 모을 수가 없었거든요. 왜냐? 자, 돈을 모아가지고 다른 친구들처럼 교환학생 가고 싶어? 열심히 알바해서 모아서 교환학생 갔다 왔어요. 교환학생 가서도 네 시간 일할 수 있는데 그 네 시간 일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했다? 등록금 냈어요. 등록금 내고서 이제 졸업했어요. 그런데도 학자금이 있대요. 그래서 대학교 이제 취업해가지고 학자금 갚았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결혼자금 모았어요. 결혼자금 모아서 결혼했어요. 이십 대 계속 돈을 모으면 나가고 돈을 모으면 나가고 일억까지 모을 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는 제 의지대로 그래도 돈을 모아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정말 차곡차곡 열심히 아끼고 모아서 일억을 모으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일억을 모은 경험을 여러분들께 주구장창 얘기를 드렸는데요. 오늘도 좀 특별하게 한 번 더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이유는 무엇이냐면 <laughs> 결혼 십 주년이기 때문입니다. 십 년간 저는 짠테크를 했고요. 한번 좀 결산을 해보고 싶고 어떤 마인드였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있었을까? 그리고 앞으로도 돈에 대한 두려움보다 자신감이 생길 수 있었을까? 그 이야기를 몇 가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억을 모을 수 있었던 첫 번째 키워드는요. 드림입니다. 돈을 더 벌고 아끼고 고정지출비를 줄였어요. 변동지출비를 줄였어요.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많은데 저에게 가장 크게 돈을 모을 때 동력이 됐던 거는 <laughs> 드림, 그리고 내가 주워오기. <laughs> 이런 거를 얼굴 까놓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아, 이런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저는 진짜로 드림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집 투어를 시켜드릴 텐데요. 저희 집에 있는 큰 돈 나가는 것들을 보통 드림 아니면은 중고로 샀다는 거죠. 아끼는 정도가 아니라 쓸 돈이 없을 정도로 내 급여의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이미 돈을 모으는 데 들어갔기 때문에 그 어떤 크게 나가는 것들을 살 수가 없었어요. 캐론마켓이라던가 이런 중고 사이트에서 드림 같은 게 되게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지금도 현재도 너무 잘 활용하고 있고, 신도시나 조금 아파트, 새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녀 보면은 정말 정말 새 거를 그냥 버리는 게 비일비재하게 많이 보입니다, 눈에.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많이 업어왔어요.
아바라님이랑 저랑 똑같이 돈을 아끼고 똑같이 식비를 오십만 원 이렇게 살았는데 너는 왜 나보다 더 빨리 모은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어, 저는 다른 점이 큰 돈이 나갈 것들을 아예 원천 봉쇄를 하고 정말 드림으로 많이 받아 썼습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누가 보면은 궁상맞아 보일 수도 있고 또 누가 보면은 음, 어, 왜 저렇게까지 해? 저렇게까지는 싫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후회가 일도 되지 않습니다. 정말 요즘에 사람들 보면은 정말 괜찮은 물건을 그냥 버려요. 제가 돈을 아끼는 차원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방면에서는 지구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괜찮은 물건을 내가 쓸 수 있다면 내가 쓰는 것도 어쩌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업어왔습니다. 음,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오래 썼죠. 이거는 중고 리퍼 제품으로 가서 구매를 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막 뭐 소파 같은 거나 뭐 가구에서 광고 협찬이 들어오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나는 가구를 새 거를 산 적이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새 거를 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양심에 찔리잖아요. 돈 아끼라고 해놓고 나는 맨날 중고랑 리퍼 제품 사서 쓰는데. <laughs> 자, 이것도 리퍼 제품으로 산 겁니다. 리퍼 제품. 저는 이렇게 항시, 항시 책상에 가계부를 요거다 딱 놔둬요. 그래서 까먹지 않고 쓸 수 있도록. 요거는 십 년 된 플라스틱으로 된 요거 플라스틱 수납장 십 년 돼서 약간 누래졌어요. 예전엔 저 색깔이 아니었는데. 자, 보면은, 어, 요번에 요거가 당근으로, 당근으로 누가 오만 원에 올려놨었는데 그냥 갖고만 있다가 제가 이제 사질 못했어요. 오만 원 좀 비싸서. 근데 무료 드림으로 딱 바뀌어서 제가 업어왔습니다. 무료로. 수납장 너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애들 속옷, 양말 바로 꺼내게 씻고 나서, 그리고 여기 약, 약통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뭐 청소용품, 뭐 양말 이런 거 한 짝씩 있고 막 구멍 난 거 이런 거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렇게 구석탱이 닦을 때 이렇게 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수납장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음, 어, 어, 냉장고는 이제 너무 덜컹거려가지고 <laughs> 어, 냉장고는 더 쓸 수 있습니다. 들어가, 애들 방 들어가면은 이 무슨 난장판일까요? <laughs> 자, 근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이 집에 이사 오면서 산 장롱이에요. 아, 유일하게 새 거 산 거네요. 아, 애들 건 제가 새 거를 사네요. 지금 보니까 딱 이거 산 거 이십만 원 돈 주고 샀고요. 그리고 우리 애 책상 모던하우스에서 산 거 십, 십오만 원짜리. 그리고 이 침대 프레임은 되게 좋죠? 매트리스만 사고 프레임은, 음, 이제 중고로 받아왔습니다. 애들이 여기서 이렇게 난장판을 해놓고 놀아요. <laughs> 베란다에 가면 뭐 뻔합니다. 자, 이것도 지금 이게 뭐 난리가 났네요. 지저분하네요. 자, 여기 요것도 요 단스도 제가 이거 진짜 크거든요. 이것도 제가 업어왔습니다. 남편이랑 둘이 구루마 끌고 가서 예, 업어온 제품이에요. 요렇게 뚜껑 베란다 정리할 때 좀 편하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업어왔고, 여기도 뭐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다. 그냥 뭐 건조기, 세탁기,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신혼 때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 요것도 하나 딱 삼천 얼마인가? 샤프란? 요거 하나. 또 요거는 두 개 샀어요. 두 개. 하나. 이제 지금 다 써서 하나 있는 거. 요렇게밖에 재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딱 놔두고 쓰면 되니까 어, 이게 떨어지면은 귀찮잖아요. 또 사러 가기. 그래서 그러니까 딱 정량만, 넘치지 않게 정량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빨래를 자주 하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옷장 정리하고 있어서 옷장 정리하고 있어서 저의 이삿짐 박스가 좀 이렇게 되어 있는데 <laughs> 요 침대도 뭐 프레임이죠. 프레임. 예, 프레임. 요거 십만 원짜리 이 프레임 두 개로 해가지고 매트리스만 사서 쓰고 있고, 화장대 정리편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근데 지금 화장대, 요 화장대도 이건 선물 받은 거, 그것도 제가 사지 않았네요. 저희 집에 예, 이 모든 지금 모든 가, 모든 가구는 가전제품은 보통 십 년 돼서 잘 쓰고 있고, 이렇게 또 가구들은 보통 중고, 리퍼 아니면은 이제 가져온 거 아니면 들임받은 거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셨다시피 제가 드림과 함께 같이 했던 거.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중고. 중고 물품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어, 중고로 사오고 남들이 조금 쓰다가 질려서 중고로 판매하는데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을 사오는 거에 있어서 귀찮다거나 그런 불평 불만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 이런 물건을 내가 또 저렴하게 사올 수 있구나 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중고 물품을 샀습니다. 저처럼 이제 아이가 둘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신혼 때, 특히 아기가 어릴 때 돈을 정말 미친 듯이 아껴야지 가속도가 붙거든요. 그 당시 저는 아이들 바지라던가 패딩이라던가 이런 거를 정말 중고로 많이 샀습니다. 그걸 많이 샀다는 게 아니라 사는 빈도에서 구십 퍼센트가 중고로 샀습니다. 뭐 패딩 같은 경우 지금 이 겨울 패딩을 애들 거 물가 너무 많이 올라서 패딩 사러 가죠? 십만 원 이상? 비싼 브랜드는 이십만 원 이상입니다. 애들 게요. 한철 입히고 클 게.
그래서 저는 그런 패딩 같은 경우에도 중고로 판매하는 데에 가서 만 원, 이만 원 안에서 좋은 제품을 사왔어요. 이런 식으로 중고를 어, 부끄럽거나 아, 남이 쓰던 걸 사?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누가 깨끗이 쓴 물건을 내가 또 저렴하게 살 수 있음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중고로 물건을 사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게 구매를 했다. 일억 모으는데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였습니다. 자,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제대로 된 거 하나 사서 오래 쓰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대로 된 거를 사서 오래 쓰자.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제대로 된 비싼 거를 살 돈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대로 된 거는 보통 비싸요. 근데 저는 제대로 된 거 비싼 거 하나를 사면은 신용카드로 긁어야 되고, 그러면은 오, 육 개월이 걸려요. 그러면 오, 육 개월 동안은 돈을 못 모으고 할부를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한 번만 쓸 것 같은 물건을 사서 끝까지 쓰자. <laughs> 여기서도 한 번만, 한 번 쓸 물건을 얻어와서 <laughs> 끝까지 쓰자. 아, 정말 지독합니다. 근데 이 마인드로 살았어요. 이 생각을 해야지 돈이 모이더라고요. 제대로 된 거 사서 오래 쓰자? 제대로 된 것도 십 년 지나면은 낡아요. 근데 중고나 드림으로 받은 한 번 쓸 것 같은 거를 사서 십 년을 썼습니다. 이런 마인드로 지내려고 했던 게 정말로 저에게는 핵심 포인트였다. 그럼 너 너무 지질이 궁상 아니냐? 그건 아니에요. 또 보면은 우리 세대는 약간 제대로 된 거 사서 뭐 오래 쓰자 막 이런, 막 나는 똑똑한 주부야 막 이런 게 막 있잖아요. 막 에스엔에스 보면은. 근데 우리보다 조금만 더 언니 세대, 우리 엄마 세대로 가면은요, 진짜로 하나를 뭐 본죽 그 먹은 거 갖다가도 그거를 씻어가지고 또 반찬통으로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사실 유튜브를 못해서 지금 짠테크를 안 하시는 거지, 그분들이 정말 찐이거든요. 한 물건을 사면은 오랫동안 깨끗이 오래도록 정말 비싼 거 아니더라도 꾸준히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우리 주변에. 단지 유튜브를 안 해서 알뜰주부인지 우리가 모를 뿐인 거죠. 사실 어, 요즘 막 똑똑하다고 하는 뭐 살림을 잘한다고 하는 막 이런 제품들을 막 이런 좋은 제품을 씁니다 이런 것보다 오히려 정말 그 본주 그거를 사서 그걸 씻어서 다시 쓰는 우리 엄마 세대를 훨씬 더 존경하고 진짜 살림 대박인 주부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사실 조금 부끄러워요. 내가 뭐 짠테크를 뭐 잘한다 이게 아니라 라는 느낌이 아니라 아, 그냥 그들이 봤을 때는, 언니들이 봤을 때는, 엄마들이 봤을 때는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부끄럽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툭 까놓고 얘기하는 이유는 유튜브에서나 이제 인스타나 뭐 이런 데 보면은 알뜰하다고 하는데 우리 집이랑 너무 다른 거야. 알뜰하다고 하는데 저 집은 막 가구들이 막 삐까번쩍해. 이게 무슨 뭐지? 이렇게 혼자서 혼란이 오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근데 그거는 아, 알뜰한 게 아니라 아, 그냥 집을 잘 꾸미는 주부의 이야기고요. 또 좋은 거를 사서 쓰는 주부의 이야기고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또 그만큼의 여유도 있고 또 그렇게 해서 살림하는 거를 즐기는 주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처럼 진짜 돈을 모으려고 하는 주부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진짜 이 정도까지 했다. 그냥 이렇게 누군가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이 위안이 되실 것 같아서 아주 툭 까놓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렇게 했어요. 사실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절대로 돈을 모으지 못했을 거니까요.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가계부입니다. 자, 여러분, 제 가계부 잠깐 홍보할게요. 쓸모 가계부가 나왔죠? 제가 쓴 가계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십 년 동안 열 권이 넘는 가계부를 썼습니다. 왜 썼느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말할 데가 없어서. 요게 이제 제 최초의 가계부인데요. 남편이 성과금을 백십만 원을 받았네요. 어, 많이 받았네요. 제가 그래서 그날 영화도 보고 소고기 왕교자도 사고 계란도 사고 아이스크림도 사고 팝콘도 먹었네요. 두 번째 가계부, 제가 여기에 이렇게 붙여놨는데 식비를 한 달 동안 삼십사만 구천팔백오십 원을 썼네요. <laughs> 요가도 다녔네. 요가비가 이만 원, 막 경조사비 뭐 다 나오네요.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부터는 제 이름으로 가계부가 나오기 시작했죠. 이십이 년도 쓸모 가계부 처음.
이십삼 년도 쓸모 가계부, 그리고 내년 이십사 년도까지. 이 가계부가요, 저는 제 인생에 전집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애들 전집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내가 결혼을 해서 인생이 많이 바뀌진 않지만 사실 아이를 낳으면서 우리 여자들은 인생이 변하잖아요. 그냥 한 여성에서 엄마라는 존재까지 되기 때문에 저는 제 이의 인생을 기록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가계부에다가 정말 열심히 기록하고 일기도 쓰고 울기도 울고 화도 내고 짜증난다고도 쓰고 기쁘다고도 쓰고 성과금 받아서 야호도 쓰고 나 알바해서 돈 받았다, 이런 얘기가 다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가계부를 이렇게 열심히 쓰면서 어, 사실 요즘 너무 편하죠. 그냥 띡띡 앱으로도 금방 계산이 되고 뭐 엑셀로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유독 어, 유튜브도 하고 막 에스엔에스를 다 하면서도 수기 가계부를 쓰는 이유는 저를 위해서입니다. 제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서이고요. 그냥 열심히 산 나를 아무도 안 알아줘도 되는데 나 스스로 알아주고 싶을 때 봅니다. 아, 꼭 여러분의 방식대로 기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록은요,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나를 다시 일으켜줍니다. 자, 네 번째 부업입니다. 어, 제가 마술을 배워서 초등학교 방과후 선생님으로 마술을 했습니다. 돈 벌려고요. 공무원 준비도 했었습니다. 떨어졌어요. 도서관에서 일도 했어요. 시급이 만 원이었나? 만 원이 안 됐죠. 어, 주말에만 일을 해서 한 사십만 원대를 벌었습니다. 그 돈이 무조건 다 모았어요. 어, 통역 알바도 했어요. 일어 일문학과를 나왔는데 일본어를 못해요. 그런데 그냥 가서 했습니다. 가면 나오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은 사람이 낭떠러지 앞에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정말 떨리면은 들리고 어떻게든 바디랭귀지로 하게 되는 게 그런 거더라고요. <laughs> 어, 유튜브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유튜브를 진행을 하는데 사실 저는 컴맹입니다. 핸드폰으로만 편집을 합니다. 편집을 누가 도와주냐? 아닙니다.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깽가리치고 다 합니다. 애가 둘이 되니까 어디 나가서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르바이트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애기가 너무 어려요. 그래서 유튜브 했고요. 어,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백만 원을 모으는데 내가 일을 하면은 나 그 돈 다 안 쓰고 모으면은 이백만 원도 모을 수 있고 삼백만 원도 모을 수 있잖아 라는 희망이 보여서 할 수 있는 부업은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배워서 일 년만 배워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무궁무진합니다. 일 년이 뭐예요? 육 개월만 배워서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다고요.
하면 됩니다. 솔직히 지금 당장 일용직으로라도 나가서 애들만 컸으면 나가서 돈 벌 수 있습니다. 내가 안 해서 그렇지. 저는 어, 그런 각종 부업들을 하면서 저를 레벨업을 계속 시키고 시켜왔고 지금도 시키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버는 돈에 한계가 있다면 나가서 아르바이트라도 뛰셔서 돈을 더 버십시오. <laughs> 네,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영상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일억을 모으기 위해서 생필품을 어떻게 아껴요? 식비를 어떻게 절약해요? 이런 건 제가 영상으로 너무 많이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큰 맥락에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만 원 아끼는 거, 이천 원 할인받는 거에서는 굉장히 예민한데 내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짜리 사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너그러우면은 돈이 안 모여요. 오히려 어, 식비를 난 십만 원 더 써서 유기농을 먹을 거야. 오케이, 좋아요. 그 대신 백만 원짜리 쓸 때 정말 많이 고민하고 그거를 어떻게 해서 반의 반값으로 살 수 있는지 저처럼 얻어오든지 저처럼 중고로 사든지 해서 그런 큰 비용들을 줄여나가는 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고민해 보시면은 특별 지출로 나가는 돈이 줄어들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게 좀 더 수월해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계부를 꾸준히 쓰면서 내가 어디에 소비가 있는지 완벽하게 나를 파악을 해서 내가 이럴 때 돈을 막 쓰는구나 그런 감정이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컨트롤 하시면서 꾸준히 기록하고 칭찬하고 스스로 반성하시고요. 또 어, 애들 좀 컸으면 뭐든지 일을 해서 몇십만 원이라도 더 버는 게 가장 빠릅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고요. 정말 성실하게 내가 나가서 돈을 벌 수 있는 것 자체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지금부터 뭐든지 해가지고 아르바이트로든 뭐든 내가 돈을 벌어보면은 그거를 또 모아보면은 여러분들 돈을 모으는 속도도 엄청 빨라지고 나 자신에 대해선 자존감도 점점점 올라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일억 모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급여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내가 나갈 돈에 따라서 기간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조금 더뎌질 수도 있다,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그 꼬린 지점에 결국에는 다 갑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